안녕하십니까, 성제현입니다. 아, 저는 일주일에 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낚시를 합니다. 아, 연간으로 따지면 한 백 회 이상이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자주 낚시를 하면서도 막상 낚시를 갈 때가 되면 어디로 갈 것인지 장소를 선정하지 못해서 항상 고민을 합니다. 아, 토종붕어를 잡기 위해서 경치 좋은 곳에 가고 싶은데 그러려면 길에서 보내는 시간이 너무 많고, 그렇다고 가까운 양어장에 가자니 좀 답답하고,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경치도 좋고 또 내가 사는 곳에서 좀 가깝고 그러면서도 손맛을 볼 수 있는 그런 곳이 참 있으면 좋겠다. 그래서 선정하는 곳이 저수지이면서도 양식고기를 방류한 보통 뭐 유료 낚시터 또는 관리형 낚시터라고 하는 그런 곳을 찾게 됩니다. 이런 관리형 낚시터들은 양식고기, 특히나 중국 붕어를 방류했다는 점에서는 양어장과 유사합니다. 근데 저수지의 형태나 주위 환경으로 볼 때는 일반 자연 저수지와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기를 방류했기 때문에 고기를 잡기가 쉬울 거라고 생각하지만 면적이 넓기 때문에 양어장 낚시와는 또 다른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곳 관리형 낚시터에서 제가 직접 낚시를 하면서 낚시하는 순서대로 그 방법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탁 트인 전경에 잘 닦여진 편안한 낚시자리. 오늘 이 시간에 만나는 곳은 충남 논산의 아개울 낚시터. 상류권엔 수초와 갈대가 무성해 붕어의 서식 여건이 좋은 곳이다. 완만한 수심을 보이는 전형적인 평지형 낚시터로 많은 낚시인들이 즐겨 찾고 있는데, 관리형 낚시터에서는 생자리에 앉는 것보다 사람들이 많이 낚시하는 곳에 앉는 것이 요령이다. 자리를 잡았다면 관리형 낚시터 제대로 즐겨보기 위한 본격적인 준비에 들어가 보자.
이렇게 포인트를 선정을 하시고 나면 먼저 낚싯대를 이제 편성을 합니다. 낚싯대 편성은 보통 양어장이나 관리형 낚시터 모두 중국 붕어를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보통 같은 길이 낚싯대를 두 대 나란히 편성하는 십일자 편성을 많이 합니다. 자, 근데 보통 낚싯대 편성하고 찌맞춤까지 하고 나서 완벽하게 낚시 준비를 하시고 나서 떡밥을 개시는데, 순서를 조금 바꾸시는 게 좋습니다. 대충 낚싯대를 편성해 놓으시고 정밀한 찌맞춤을 하시기 전에 떡밥을 먼저 개 놓으십시오. 그래야만 떡밥 개고 나서 다시 현장 찌맞춤하고, 그게 한 뭐 짧은 분들은 오 분, 긴 분들은 한 삼십 분 정도 되는데, 그 기간 동안에 떡밥이 적당히 숙성이 돼서 아주 사용하기 좋게 됩니다. 그래서 현장 찌맞춤을 하시기 전에 먼저 떡밥을 개 놓는 순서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 보통 아, 떡밥, 이 밑밥은 아, 크게 나누면 아, 입질용 미끼와 집어용 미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아, 우리가 보통 쓰는 그게 이봉채비든 좁쌀채비든 또 내림이나 중층도 마찬가지입니다. 대부분 바늘을 두 개를 쓰게 되는데 그 이유가 하나는 집어용 미끼를 달기 위해서고 하나는 실제로 고기가 와서 먹는 입질용 미끼를 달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먼저 집어용 미끼를 반죽하는 방법을 생각을 해보면, 저 같은 경우는 물론 뭐 단품으로 쓰시는 분들도 많이 있지만 제 위주로 말씀을 드리면 보통 크게 나누면 집어용 떡밥에 섞는 것들이 곡물류 떡밥, 그 다음에 어분, 그 다음에 첨가제, 약간의 첨가제 정도 되는데, 아, 굳이 비율을 따진다면 아, 보리 성분의 곡물류 떡밥, 아, 여기 지금 세 가지 정도 제가 주로 쓰는 걸 내놨는데 여러분들도 많이 보신 걸 겁니다. 아, 이런 곡물류 떡밥을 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약 절반이 약간 넘을 정도로 그 정도로 넣습니다. 그 다음에 어분을 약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이 정도 첨가하고, 그 다음에 아, 여기에 아, 새우가루나 아, 또는 번데기 가루 같이 아, 좀 냄새가 자극적인, 그래서 집어 효과가 큰 아, 그런 아, 첨가제를 약 십 퍼센트 정도. 이건 너무 많이 넣으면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도 있습니다. 아, 보통 혼합을 할 때 아, 대부분이 어분에, 어분을 물에 충분히 불려서 숙성을 시킨 다음에 거기에 아, 보리나 첨가제를 추가해서 섞는 방법으로 쓰는데, 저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저도 그런 식으로 해봤는데 오히려 어분을 먼저 물에 반죽해주면 떡밥이 떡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풀림도 잘 안 되고 하기 때문에 저는 이걸 한꺼번에 이렇게 혼합을 시킵니다. 잘 혼합되도록 이렇게 섞어준 다음에 여기에 적당량의 물을 부어서 이렇게 저어서 혼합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집어보면 약간 물기가 나올 정도로 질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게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찌맞춤을 다시 정확히 하는 동안에 시간을 두었다가 실제로 사용을 해보면 아, 풀림이 아주 적당한 아, 그런 상태로 되고, 입질용 미끼는 가장 대표적인 게 특히나 중국 붕어한테는 그루텐입니다. 그 다음에 아, 동물성 미끼로 지렁이, 사실은 지렁이도 굉장히 좋은 미끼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아, 반드시 아, 관리형 낚시터를 가실 때는 조금 뭐 깨기 싫으시더라도 지렁이는 갖고 가시는 게 좋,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동안에 경험한 바로는 사실은 사철 지렁이를 능가하는 입질용 미끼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 지렁이를 준비하시고, 아, 그 다음에 식물성 미끼를 준비하신다면 보통 그루텐, 예, 보통 그루텐 성분을 이렇게 섞으셔서 한쪽으로 조금 질척하다 싶을 정도로 해서 한쪽으로 이렇게 모아 놓으면 이것도 시간이 지나면 쓰기 적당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아, 관리형 낚시터는 요거 외에도 어분 단품, 어분만 물에 불려서 그거를 보통 어분 당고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아, 어분 콩알떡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 식으로 했을 때도 의외로 특히나 겨울로 갈수록 그게 잘 먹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 아, 글루텐, 어분 당고, 지렁이 요 정도 미끼는 갖고 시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떡밥을 배 앞에 놓았다면 이제 찌맞춤 차례. 이곳 아개울 낚시터는 상류권을 중심으로 마름이 상당히 많은 편. 빈 바늘에 수초가 걸려 나온다.
네, 지금 찌맞춤을 하려고 채비를 던져보는데 지금 마름입니다. 마름이 지금 사가 내리면서 밑에하고 연결이 안 돼 있습니다. 이렇게 마름이 있어도 다 떠다니기 때문에 이렇게 당기면 올라올 정도로. 근데 요런 마름들이 찌맞춤 하실 때는 마름이나 어떤 부유물 같은 거, 또 대류현상 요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찌맞춤을 한 번에 끝나지 마시고 가능하면 좀 시간을 들여서 여러 번에 걸쳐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 그리고 음, 찌맞춤을 하기 전에 먼저 이제 채비에 따라 찌맞춤이 약간씩 틀려지니까 아, 제 채비를 말씀드리면 저는 뭐 항상 아, 좁쌀봉돌, 분할봉돌 채비를 씁니다. 아, 바늘부터 좁쌀까지 거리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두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보통 제가 한 칠 센티미터 이상이라고 얘기하는데 지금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칠 센티미터 이상 정도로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요 본봉돌은, 본봉돌은 보통 아, 일반 고리봉돌이나 조개봉돌을 쓰셔도 좋고, 아, 이 가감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편납 홀더를 이용한 편납, 요걸 이용하셔도 아, 찌맞춤을 아, 현장에 따라서 바로바로 할 수 있게 가감하기가 아주 편합니다. 그 다음에 채비를 교체하기 편하게 아, 이렇게, 아, 그 스냅 도래, 스냅 도래 중에 스냅을 떼내고 도래만 이렇게 원주로 연결을 해주면 필요에 따라서 요거, 어, 스냅을 빼서 열어서 채비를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아, 요 채비가 아, 파손이 됐을 때 교체하기가 아주, 아주 편해집니다.
꾼들에게 낚시 묘미를 말하라 하면 뭐니뭐니 해도 환상적인 찌올림과 손맛을 꼽을 것이다. 그러기 위해선 정확한 찌맞춤은 기본. 하지만 가장 기초적이고 기본이 돼야 할 찌맞춤이 낚시인들에겐 귀찮거나 어려운 부분이기도 하다.
아, 현장에 왔을 때 아, 또 굳이 현장 찌맞춤을 다시 해야 되느냐, 내가 수조에서도 정확히 맞췄고 또 이걸 가지고 다른 낚시터에서 충분히 고기를 잡다 왔기 때문에 찌맞춤이 정확히 된 건데 수심만 조정을 해서 낚시를 하면 되지 않느냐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아, 수조하고 현장은 물도 틀리고 또 수압도 틀리고 또 다른 저수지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물의 탁도가 틀리고 수심이 틀리기 때문에 모든 여건이 틀립니다. 그래서 아, 정밀한 낚시를 위해서는 현장 물에 맞게 줄까지 다 달아서 다시 한번 맞춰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현장 찌맞춤을 하는 요령은 아, 대부분 현장에서 하실 때 요 찌하고 채비를 바짝 붙여가지고 아, 요 앞에 이 가까운 곳에 이렇게 잘 보이게 던져놓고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제 그게 잘못됐다라는 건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왜냐하면 첫째는 실제로 낚시할 곳은 저 앞이기 때문에 아, 요 앞과 실제로 낚시할 포인트는 수심이 틀려서 수압이 틀려집니다. 같은 물이라도. 또 줄 무게가 틀립니다. 이렇게 내려놓은 거와 쭉 뻗어놓은 건 틀리기 때문에 가능하면 포인트에 쭉 뻗어 던져서 포인트에 쭉 뻗어 던져서 아, 찌맞춤을 반드시 현장 찌맞춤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아, 포인트에 던져서 찌맞춤을 하셔야 되는데, 하는 순서는 제일 먼저 할 일이 수심을 체크하는 일입니다. 낚시할 곳의 수심을. 왜냐하면 적당히 띄워놓고 하면 정확히 바닥에서 한 이십, 삼십 센티미터 정도 띄워놓고 찌맞춤 하는 게 제일 정확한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정확한 수심을 알아야 됩니다. 수심을 찌맞춤에 관계없이 파악하는 방법은 포인트에 정확히 던져서 이 찌탑, 보통 찌탑이 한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 찌탑의 반 정도가, 반 정도가 수면에 노출되도록 이렇게 조정을 하시면, 찌높이를 조정하시면 낚시할 곳에 대략적인 수심이 됩니다. 자, 지금 한번 맞춰서, 지금은 조금 더 들어갔기 때문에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 찌탑 지금 한 십 센티미터 이상이 나왔습니다. 물 바깥으로. 저렇게 십 센티미터 이상이 바깥으로 나오면 봉돌은 바닥에, 채비가 바닥에 닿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봉돌이 닿았든 좁쌀봉돌이 닿았든 채비가 닿은 겁니다. 자, 그러면은 대략적인 수심은 나온 겁니다. 자, 수심이 나오면 바-, 채비를 바닥에 닿아놓고 찌맞춤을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중층에 띄워놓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채비를 띄워야 됩니다. 채비를 띄우는 방법은 이 상태에서 그냥 찌를 채비 쪽으로 약 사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내려주는 겁니다. 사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 쭉 내려주면 이 상태에서 던져보면 이게 찌가 무겁게 된 거라면은 가라앉아 버려서 찌가 안 보이게 되고요. 가볍다면 찌탑이 나오든지 아니면 케미꼬지 정도가 노출되게 됩니다. 그러면 어떤 게 맞는 거냐? 보통 수심에 따라 차이가 나는데 수심이 한 삼 미터 이상 정도 될 때는 약간 무겁게, 그래서 수면에 일치될 정도로 하는데, 보통 우리가 찾는 양어장이나 관리형 낚시터들은 수심이 한 일 점 오 미터에서 이 점 오 미터 사이입니다. 이런 곳에서는 케미 반 정도 맞추는 게 정석입니다. 아, 수심이 아주 일 미터 이내로 낮다든지 또는 바늘을 작게 쓰는 경우, 나는 미늘 없는 바늘 삼 호나 사 호가 좋다, 그게 작게 쓰는 경우, 또는 아, 오 호 바늘을 쓰더라도 아, 외바늘로 쓰는 경우, 그 다음에 아, 띠탑을 아, 습관적으로 나는 한 뭐 오 센티미터 이상 많이 내놔야만 찌보기가 편하다. 이제 그러시는 분들은 가볍게 맞추시는 게 좋습니다. 그 가볍다라고 하는 기준은 아, 케미가 다 나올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케미 꼬지와 케미가 만나는 부분이 나올 정도로 그렇게 가볍게 맞추시고, 근데 그런 경우는 예외적인 경우입니다. 보통 우리가 쓰는 아, 오 호 바늘 내지 육 호 바늘, 붕어 바늘을 쓰시고, 그 다음에 수심이 한 이 미터 전후가 된다라고 하면 케미 반 정도 나오게 그렇게 맞추시면 가장 적당합니다. 자, 이렇게 찌맞춤이 끝나면 지금은 채비가 바닥에서 약 삼십 센티미터 정도가 떠 있는 상태입니다. 이 상태로 떡밥을 달면 가라앉아 버리기 때문에 다시 찌를 올리셔야 됩니다. 찌를 올린다는 얘기는 반대로 채비가 바닥에 내려가서 닿는다는 얘기입니다. 얼만큼 내려야 되느냐? 아까 만약에 사십 센티미터를 내렸다면 내린 것보다 약 오 센티미터 정도만 적게 올려주시면, 그렇게 되면은 아, 찌탑 밑에가 나오게 됩니다. 지금 한 찌탑 두 마디 정도가 바깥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아, 저 상태에서 미끼를 달아 던지면, 아, 저 상태가 그대로 나올 수도 있고 또 저거보다 잠길 수도 있습니다. 이제 그 떡밥 무게에 의한 약간의 사선이 생기기 때문에 그런데, 그건 실제로 떡밥을 달면서 찌탑의 높이는 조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아, 보통 아, 무겁게 맞췄다라 하더라도 케미꼬지 이하가 케미꼬지까지 물속에 잠기게 되면, 첫째는 굵은 부분을 잡기 때문에 표면 장력이 있어서 작은 입질 잡아내기에 불리해지고, 두 번째는 밑에 채비가 가라앉지 못하고 아, 이 목줄이 서 있는 그런 영 점 찌 맞춤의 형태가 됩니다. 그렇게 되면 유속에 흐를 수밖에 없고, 또 목줄이 서 있기 때문에 자주 헛챔질이 나오고 내려가는 입질이 나옵니다. 그래서 반드시 찌탑을 많이 내놓으면 내놓을수록 채비는 더 안정이 됩니다. 그래서 충분히 최소한 케미꼬지 밑에 한 마디 내지 두 마디는 꼭 물 바깥에 내놓고, 좀 보기 싫으시더라도 그렇게 낚시하셔야만 예쁜 찌올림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면 할수록 결코 쉽지 않은 게 낚시 방법. 뭐든 기초를 잘 닦아놔야 어떠한 상황에서도 그 실력 제대로 발휘할 수 있듯이 낚시도 마찬가지다. 현장 찌맞춤까지 제대로 해놨다면 이젠 붕어를 불러 모으는 본격적인 작업에 들어가 보자.
아, 보통 그 떡밥을 달 때는 아, 두 바늘 중에 한 바늘에는 아, 입질용 미끼, 아, 여기가 지금 같은 경우 그루텐을 달아보겠습니다. 그루텐을 아주 조그맣게 콩알만하게 해서 뭐 동그랗게 하시든지 약간 타원형으로 위 부분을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타원형으로 달아주시고, 아, 나머지 한쪽 바늘에는 집어제를 달아주시면 됩니다. 집어제는 왼손으로 아, 엄지손가락 크기 정도 될 정도로 크기를 해서 꾹 눌러서 이렇게 한 상태에서 바늘을 꼽아주시고, 그 다음에 전체를 오른손으로 바늘 귀 부분을 눌러서 이렇게 각이 지도록 굳이 동그랗게 만들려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면 잘 풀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각이 지도록 해서 물에 탁 착수되면서 삼분의 일, 내려가면서 삼분의 일, 그 다음에 바닥에 안착돼서 약 삼분의 일 정도가 풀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잘 풀어지는데 염두를 주시고, 처음에 초기 집어할 때는 그렇습니다. 초기 집어할 때는 잘 풀어지게 그 부분에 염두를 두고 떡밥을 달아서 여러 번 계속 고기가 집어될 때까지 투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뭐야?
집어를 하는 사이 먼저 입질을 해준 건 늘씬한 손님 고기.
살치네. 지금 몇 번 투척하자마자 이게 첫수로 살치가 나왔습니다. 보통 칠이라고도 하는데 살치입니다. 살치.
채비는 원하는 포인트에 정확히 집중적으로 투척하는 게 요령인데,
투척하고 난 다음에 낚싯대 끝을 이렇게 들어서 줄도 가라앉고 채비를 당겨줘야만, 그래서 찌가 딱 선 상태에서 그 다음에 찌가 내려갈 때 다시 원상태로 원하는 곳에 딱 놓는 방식으로 그렇게 하든지, 또는 이렇게 낚싯대를 한 이십, 삼십 센티미터 정도 뒤로 당겼다가 찌가 선 상태에 내려갈, 내려간 다음에 쭉 원상태로 밀어주는 방식으로 이렇게 해주셔야만 채비가 일정한 포인트에 내려가고 또 수직 입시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집어군도 정확히 모을 수가 있고 또 입질을 했을 때 정확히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따뜻한 가을 햇살 아래 한가롭게 낚시를 즐기는 사람들. 굳이 멀리 나서지 않아도 자연지와 다를 바 없는 손맛을 볼 수 있다는 게 관리형 낚시터의 매력이다. 집중적인 집어 덕분인지 드디어 찌의 반응이 오기 시작한다. 왔다! 이번에 낚인 건 분명 붕어는 붕어인데 씨알이 너무 작은 애기 붕어.
지금 계속 집어를 시키고 있는데 여기 자생 토종붕어인 것 같습니다. 집어제를 계속 달아서 던지다 보면 제일 먼저 반기는 곳이 여기 같은 경우도 그랬습니다. 아, 살치나 또는 조그만 붕어 치어들 이런 것들이 덤비게 됩니다. 특히나 이 관리형 낚시터는 오히려 양어장보다도 특히나 토종붕어 조그만 새끼들이 많이 덤비게 되는데, 이제 그런 치어들이 덤빌 때 과연 어떻게 대처해야 되느냐. 아, 가장 쉽게 접근하는 방법은 아마 아, 치어들이 먹지 못하도록 조금 단단하게 어분을 뭐 더 섞는다든지 거기다 글루텐을 섞어 갖고 단단하게 해서 풀어지지 않도록, 그 치어들이 건드려도 안 풀어지고 먹지 못하도록, 그래서 큰 고기가 와서 먹을 수 있는 시간을 벌도록 그렇게 해주는 방법이 있는데, 저는 그 방법보다는 그렇게 되면 아, 집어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또 심지어 어떤 분들은 아예 집어제를 안 다는 경우도 있습니다. 집어제를 달면 피라미들만 오기 때문에 아, 미끼만 달아서 던져놓고 큰 고기가 올 때까지 기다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그런 방법으로 하면 고기가 많은 곳에서도 하루 저녁에 다섯 마리 입질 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좀 적극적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 병법에 이이제이라는 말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랑캐로서 오랑캐를 제어한다, 이런 얘기인데, 아, 오히려 고기는, 아, 치어들은 큰 고기로 쫓아내는 게 더 빠릅니다. 그래서 아, 집어를 더 열심히 하면 오히려 피라미가 온다고 해서 미끼만 달지 말고 집어제를 꾸준히 달아서 하다 보면 주위에 큰 고기가 오게 돼 있습니다. 큰 고기가 와, 오게 되면 작은 고기는 자동으로 빠지게 돼 있습니다. 물론 계속 그렇지는 않습니다. 큰 고기가 먹다가 또 작은 고기도 오고, 또 섞여서 뭐 피라미가 오다가 붕어가 오고 이런 경우도 있는데, 아, 피라미나 치어가 있다고 해서 아, 뭐 겁나가지고 오히려 이런 것들 더 모은다라는 생각 때문에 집어제를 끊지 마시고, 어, 적극적으로 집어제를 계속 넣어주면 큰 고기가 오면 작은 고기는 빠지게 돼 있습니다. 그런 생각으로 좀 적극적으로 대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중충에서 많이 쓰는, 아, 보통 뭐 일본말로 바라케라고 하는 확산성 집어제들이 있습니다. 아, 그런 거를 섞어서 쓰면, 어, 집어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느냐라고 하는데, 사실은 그것은 기능성 떡밥입니다. 그래서 그 자체가 집어력이 높다라기보다는, 어, 사실은 어분이나 보리 계열 떡밥보다 집어제는 떨어집니다. 집어력은 떨어지는데 자체 비중이 가볍습니다. 굉장히 빵가루처럼 아주 부풀려 놨기 때문에 비중이 가벼워서 물속에 들어갔을 때 사선을 줄여주고 그 다음에 빨리 풀어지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런 것 때문에 아, 확산성 집어제를 쓰기도 하는데, 물론 저도 많이 써왔습니다. 근데 최근에는 전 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저희 우리나라 떡밥들도 굉장히 집어력이 좋아져서 고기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기 주위로 끌어모으는 것까지는 정말 잘합니다. 근데 문제는 더 큰 관건은 가라앉히는 겁니다. 가라앉혀서 미끼를 먹게 하는 건데, 아, 그런 확산성 집어제들은 잘못 쓰면, 물론 잘 쓰면 괜찮지만, 아, 잘못 쓰면 오히려 고기를 띄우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역효과가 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아주 극히 외외적인 경우가 아니면 저는 그런 확산성 집어제는 별로 권하고 싶지가 않습니다.
잔씨알이 낚인다는 건 이제 곧 큰 고기들도 모여들게 된다는 신호. 잔잔한 수면에 드디어 또 한 번 입질이 온다.
이쪽. 오, 큰 거다. 아,
재빠른 챔질로 낚싯대를 들어보지만 아쉽게도 빈 바늘만 허공에 맴돈다.
떨어졌어. 큰 고기를 걸었는데 잉어나 향어인 것 같습니다. 근데 걸었다가 떨궜습니다.
어느 정도 집어는 이제 된 것 같습니다.
늦가을엔 밤낚시 못지않게 낮낚시 조과가 좋은 법. 여기저기 붕어 낚는 손길 분주하고 낚시인 입가엔 환한 미소가 퍼진다. 이젠 본격적인 입질을 받아볼까 싶은 순간 아쉽게도 고기를 놓쳐버린 성제현 씨. 녀석을 놓치면서 생긴 파장이 집어댄 고기까지 다 쫓아버린 모양이다. 한동안 꿈쩍도 않던 찌가 드디어 움찔하고 몸을 풀기 시작한다.
그렇지. 맞다.
아싸! 챔질의 성공! 푸른 창공을 가르며 휘어지는 낚싯대가 분명 작은 씨알은 아닌 듯한데
잉어나 향어 같은데
언뜻 수면의 모습을 드러내는 녀석. 오랜 기다림 끝에 얻은 묵직한 손맛이어서인지 스릴을 더한다. 화끈한 손맛을 안겨준 것은 바로 물돼지 향어. 손맛 보기에 딱 좋은 알맞은 크기다.
굉장히 어렵게 향어를 낚았습니다. 아까 집어를 시키고 큰 고기를 걸었다가 떨궜는데 그 고기가 빠지면서 아마 그나마 집어댔던 고기도 빠져나간 것 같습니다. 대부분 뭐 자연지도 마찬가지지만 아, 이런 관리형 낚시들도 큰 고기를 걸었다가 떨구게 되면 그 고기가 휙 빠져나가면서 놀래서 다른 고기들도 빠져나가게 돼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다시 집어시키는데 상당히 어려움을 겪는데, 저 같은 경우도 그거 빠져나가고 한 1시간 반 정도 아, 계속 다시 집어를 해서 겨우 지금 <laughs> 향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아, 이렇게 그 집어가 잘 안 되는 경우에 아, 대부분 뭐 포인트를 바꾼다든지, 포인트를 바꾸는 건 좋습니다. 포인트를 바꾸는 건 좋은데, 아, 그러지 않고 본인이 쓰는 찌나 채비, 찌맞춤에 대해서 불신을 갖게 되면 낚시가 짜증스럽게 되고 또 오히려 낚시할 시간을 뺏기게 됩니다. 오히려 그거보다는 본인이 쓰는 찌, 채비, 찌맞춤에 확신을 가지고 분명히 고기만 와서 입질을 해주면 올라오는데 지금 내가 집어를 제대로 못 시켜서 찌가 올라오지 못하는 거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꾸준히 입질을 하다 보면, 꾸준히 밥질을 하고 집어를 시키다 보면 이렇게 해가 떨어질 때 또 밤까지 하신다면 밤낚시에는 분명히 입질을 볼 수가 있습니다.
늦가을의 햇살은 어느덧 붉은 노을을 만들기 시작하고 묵직한 향어를 시작으로 본격적인 손맛을 보려는 성제현 씨.
또 한 번 멋지게 휘는 낚싯대가 보는 이들의 가슴까지 설레게 한다. 이렇듯 자연지에 비해 좀 더 수월한 손맛을 안겨주는 관리형 낚시터. 조금만 알고 낚시를 시작하면 편리한 낚시 여건에 즐거운 손풀이까지 일주일 스트레스 훌훌 날려버릴 수 있는 곳이다.
언뜻 토종붕어인 줄 알았는데 이 중국 붕어입니다. 지금 느슨하게 빠진 체형이나 이 꼬리 지느러미가 좀 가늘게 발달한 부분이 언뜻 토종인 것 같아서 토종인 줄 알았는데 자세히 보니까 중국 붕어입니다. 아, 이곳이 그 마름이 아주 잘 발달되어 있고 아, 자연저수지다 보니까 이게 방류된 지 오래된 고기들은 이런 식으로 토종 비슷하게 바뀌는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좀 전에 향어를 잡고 한 오 분 정도 후에 중국 붕어를 잡았는데 어, 집어시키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지만 <clears throat> 지금 이렇게 집어가 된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가을해가 짧다 보니까 벌써 해가 거의 지고 있어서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그 처음에 제가 그 포인트 선정을 할 때 관리형 낚시터에서는 첫째는 아, 사장님한테 여쭤보든지 아니면 주로 다른 분들이 많이 앉아 있는 자리에 앉으십시오 라고 말씀을, 요령을 말씀드렸는데, 저는 사실은 촬영을 위해서 남들이 잘 안 앉는 그 외, 외떨어진 곳에 와서 앉았는데 이게 생자리다 보니까 집어하는데 상당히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근데 지금 저녁 때가 되니까 꾸준히 집어를 하다 보니까 아, 고기가 계속 입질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가능하면 아, 어려운 낚시 안 하시려면 관리형 낚시터에 오시면 다른 분들이 많이 앉은 자리, 그래서 어느 정도 집어된 자리에 앉는 것이 아, 좀 조과를 볼 수 있는 그런 방법인 것 같습니다. 아, 보통 그 낚시를 오셨다가 추우면 차에서 히터를 켜 놓으시든지 또는 아, 텐트 안에서 주무실 때 가스를 켜놓고 주무시는데, 그럴 때는 반드시 그 통풍구를 조금 만들어서 사고를 당하지 않도록, 그래서 환절기에 감기도 들리지 않고 또 그런 안전사고도 당하지 않는, 그래서 즐거운 낚시를 할 수 있도록 좀 신경을 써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